오! 우와.
사람들 다 보고 있다.
Happy New Year. 응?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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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층 이거 다 보고, 있, 다 보고 있어.
엄청 오래 한다.
야, 딴 때랑 좀 다르게 길게 하는데?
엄청 길게 하는데?
음.
Happy New Year.
아, 한 살 더 먹는구나.
엄청 길게 한다. 아빠 처음 보지?
한 번 본 것 같은데 짧게 한 거?
어, 어, 끝날 듯. 오, 헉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, 너도 끝났어. 야, 딴 때.